아, 귀여운 어린이들 맨발 예, 걷기를 이렇게 아빠가 솔선수범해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맨발 멤버들이 응원의 박수. 야, 야, 이분이 또 여기는 무의도 우리 이 맨발의 천국입니다. 예, 이와 같이 아이들이 맨발로 놀고, 예, 맨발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우리 맨발 걷기를 하고 이 각자가 갖고 온 예, 간식을 또 이렇게 먹는 타임입니다.
달걀 아주 잘 삶았어.
아, 둘러 앉아 가지고 예, 각자 갖고 온 간식을 자담을 하면서 예, 먹는 시간이 아주 즐거운 시간이죠. 예. 음식도 나누면서 예, 자담도 나누고 예. 예, 이 맨발 걷기 하고 난 다음에 우리 점심 예, 시간에 바지락 칼국수로 예, 조개찜을 시켜 먹는 맛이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막걸리 한 잔에다가 예, 조개찜, 바지락 칼국수 예, 기대됩니다. 맨발 걷기 고생했다고 예, 아주 친환경적인 점심을 예, 바지락 칼국수를 이렇게 아주 진수성찬으로 예, 시켰습니다. 네, 맨발 걷기 이런 부채 조개.
우리 한번 위하여 한번 했어요.